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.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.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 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pick 인증 사진입니다. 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로 휴스로케 대 샌안스퍼입니다. 휴스턴은 프레드 반블리트, 제일런 그린, 알페렌 센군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. 백업 자원인 조크 란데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샌안토니오는 빅토르 웸반야마, 말라카이 브래넘, 데빈 바셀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백업 자원인 켈던 존슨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센군과 제일런 그린이 콤팩트한 연계 플레이를 선보이며 pick and roll 플레이를 통해 샌안토니오의 페인트 존을 공략해 들어가는 패턴을 원정팀이 코트 위에서 제대로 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경기는 홈팀의 우세 속에서 언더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. 다음으로 댈러매버 대 인디페이입니다. 댈러스는 워싱턴, 돈치치, 어빙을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. 백업 자원인 데릭 존스 주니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인디애나는 타이리스 할리버튼, 시아캄, 마일스 터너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백업 자원인 맥코넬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마일스 터너를 활용한 인사이드 공략 패턴과 할리버튼과 시아캄을 중심으로 한 외곽에서 이루어지는 공격 패턴까지 inside and 외곽에서 모두 원정팀이 우세한 공격력과 경기 내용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. 다음으로 덴버너게 대 피닉선즈입니다. 덴버는 니콜라 요키치, 자말 머레이, 마이클 포터 주니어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. 백업 자원인 저스틴 홀리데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피닉스는 듀란트, 부커, 브래들리 빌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백업 자원인 로이스 오닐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듀란트, 부커, 브래들리 빌에게 후리한 삼 점슛 찬스, 그리고 후리한 미드레인지 찬스를 제공해주기 위해서 센터 유서프 너키치가 상대 선수들을 향해 끊임없이 헌신적인 스크린을 걸어주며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창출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경기는 원정팀의 우세 속에서 오버 가능성을 주목해봅니다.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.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